안녕하세요, 주 영입니다. 이제 NPCA 6일 전입니다. 이번 주 일요일 날이 NPCA 대회고요. 제가 지금까지 한 번도 하체 루틴을 올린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오늘 딱 운 좋게 제가 동영상을 좀 켰습니다. 근데 하필 어제도 하체를 했고 오늘도 하체를 했고 모레도 하체입니다. 하체 운동에 미친 남자. <laughs> 네, 그래서 오늘은 <laughs> 이제 하체 루틴 그대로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요거는 이제 저희 헬스장에서 판매하는 부스터고요. 요거 해봤자 3,000원입니다. 그래서 일부러 여기 밑에다 좀 담아놔서 요거 한입 하고 그러고 이제 시작할 건데, 오늘 운동은 별거 없고 그냥 메인 운동은 스티프 데드리프트로 잡을 건데, 그 전에 이제 편측성 운동들이랑 그리고 가볍게 몸 푼다는 느낌의 extension curl, adduction, 그리고 hip thrust까지 이렇게 넣고 진행을 할 겁니다. 저는 이제 불균형에 대해서 좀 예민하게 좀 받아들이는 편이라서 누구나 다 불균형은 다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 불균형을 5% 미만으로 맞추는 걸 좀 초점을 두고 균형 있는 몸을 좀 생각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은 그거에 맞춰서 편측성 운동들까지 영상을 좀 찍어보는 느낌으로 하겠습니다. 오늘은 따로 찍어주는 사람이 없어서 제가 삼각대 이렇게 다 하고 뭔가 좀 생동감은 좀 없는데 그냥 한번 어떻게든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네, 이제 운동하러 내려왔는데 오늘 회원분들이 좀 많아서 조용하게 <laughs> 해서 운동하려고 합니다. 일단은 첫 번째 운동으로는 퀼익스텐션, 허리 보강 운동 하나만 할 거고요. 이건 불균형에 맞춰서 갑니다. 왼쪽 허리 보강 운동으로 저는 진행을 할 거고요. 불균형의 시작은 허리서부터 시작을 대부분이 많이 해요. 이런 부분들은 저희 이제 코치님이 더 많이 중점적으로 다루시는 부분이라 제가 그런 부분에서 이제 코치님의 좀 도움을 받으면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퀼익스텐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허리 보강 운동인데요. 일단 내가 운동을 하려고 하는 다리를 먼저 빼놓고 그리고 반대쪽 다리가 먼저 따라갑니다. 그 상태에서 내가 운동하고자 하는 그 허리에 있는 발, 그러니까 예를 들면 왼쪽 허리면 왼쪽 다리를 올려두고 그대로 올린다는 느낌으로 올릴 겁니다. 너무 또 반동을 줘서 간다는 느낌으로 가면 내가 갖고 있는 허리의 힘보다 더 큰 힘을 쓰게 되면 허리가 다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정적으로 운동한다는 느낌으로 갈 겁니다.
I gotta hit the beat. I gotta hit the beat, beat. I gotta hit the beat. I gotta hit the beat, beat. I gotta hit the
이제 그 살짝의 팁을 더 드리면 왼쪽 허리 보강 운동이기 때문에 왼다리를 더 많이 올리는 게 훨씬 더 중요해서 오른쪽 다리로 왼다리를 올린다라는 느낌으로 가야 됩니다.
I gotta.
자, 이제 그 다음 운동으로는 중둔근 보강 운동 하나 할 건데요. 제가 왼쪽 중둔근이 오른쪽에 비해서 또 약합니다. 그래서 왼쪽 중둔근 보강 운동을 할 건데, 우리가 흔히 아는 이런 donkey kick이라는 이 동작이 있죠. 요거와 비슷한 느낌이지만 결국엔 donkey kick은 대둔근을 강화시키는 운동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하실 운동은 중둔근 강화를 위한 side leg lift 하나만 해보겠습니다. 원래는 그냥 이런 벤치 없이 진행을 해도 되는데, 내가 좀 더 큰 수축감을 원한다면 이렇게 벤치가 있는 상태에서 하시는 걸 좀 추천드리고요. 일단 이렇게 스미스 머신 옆에 섰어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겨드랑이에 이렇게 껴져 있다는 느낌으로 고정을 시켜둘 겁니다. 근데 고정을 시켜줬을 때 이 바와 내 몸이 일자를 맞춰주신 상태에서 그대로 살짝 대각선 뒤쪽에 다리를 올려두고 그대로 뒤꿈치로 올린다라는 느낌으로 한번 올려볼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보강을 하는데, 중요한 게 고정을 시켜줬으면 이 상태에서 골반이 이렇게 빠지지 않게 그대로 가야 돼요. 이렇게 빠지지 들어가 있어요.
I gotta hit the beat, beat. I gotta hit.
그 다음으로는 TFL side leg lift 하나 할 건데요. 스쿼트 했을 때 TFL의 강한 수축감을 느끼는 분들이 있어요. 찢어질 듯한 고통을 느끼시는 분들이 있어서 거기 먼저 보강한다는 느낌으로 갈 겁니다. 방금 했던 중둔근 side leg lift랑 비슷한데, 중둔근 side leg lift는 결국엔 대각선 뒤쪽으로 놨다면 TFL 쪽은 대각선 앞으로 올릴 겁니다. 그러니까 요 느낌이 side leg lift였다면 결국엔 지금은 TFL은 이렇게 앞으로 올린다는 느낌으로 올릴 겁니다. 이제 요것도 중요한 게 첫 번째가 앞꿈치예요. 앞꿈치를 안쪽으로 닫아놓은 상태에서 대각선 앞으로 올리는데, 요게 조금 더 쉽게 하려면 결국에 뒤꿈치로 올린다는 느낌을 올려야 됩니다. 뒤꿈치로 올린다는 느낌. 이제 장요근 보강 운동 하나 할 겁니다. 우리가 장요근 기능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야 돼요. 장요근이 좋아지면 우리가 운동을 했을 때 가동 범위가 훨씬 더 좋아지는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프로그 싯업 하나 할 건데요. 말 그대로 개구리가 윗몸 일으키기 한다라는 느낌이라 생각하시면 되는데, 첫 번째가 발바닥을 이렇게 모을 거고요. 그 상태에서 허리를 어느 정도 신전을 시켜둡니다. 근데 처음 하시는 초보자분들은 실제로 이렇게 허리 신전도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만약 어려우시다면 살짝 말아놓고 시작을 하셔도 돼요. 근데 가능하신 분들은 허리를 이렇게 신전을 시키신 상태에서 그대로 내 허리를 앞으로 집어넣는다라는 느낌. 좀 쉽게 설명하면 내 골반이 이렇게 앞으로 틀린다라는 느낌으로 집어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이 가동 범위가 클수록 근육이 좀 더 효과를 보는 건 맞거든요. 근데 그 가동 범위를 그냥 강제적으로 내가 만든다고 하면 부상으로 이어질 확률이 커요. 부상 방지, 그러니까 안정성을 먼저 확보하는 게 가장 1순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부상 방지를 위해서는 어느 정도 다치지 않게끔 해주는 근육들을 강화시키는 것도 굉장히 큰 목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운동 하나하나 동작을 하고 있는데 혹시나 깊은 지식을 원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인스타그램 떠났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DM 같은 거 보내주시면 제가 그에 맞게끔 설명도 같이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메인 운동 들어갈 건데 제가 간단하게 지금 우리 PD님 모셨습니다. PD님 이제 운동하셔야 돼서 빠르게 도움받을 수 있는 부분만 좀 도움받고 일단 익스텐션 할 거고요. 중요한 게 직근을 활용을 하려면 무릎이 펴진 상태에서 그대로 들어 올린다는 느낌으로 가야 돼요. 그래서 그냥 무릎이 핀다라는 느낌이 아니라 내가 내 허벅지를 띄운다라는 느낌으로 그대로 올릴 겁니다. 만약에 내가 봉공근이 좀 약하고 여기 위쪽이 좀 약하다라고 하면은 상체를 살짝 숙여놓고 진행을 하면 여기가 훨씬 더 짧아진 상태로 운동할 수 있습니다. 여기 앞쪽이 너무 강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 앞꿈치 당기지 마시고 핀 상태에서 올리세요. 그래야 밑에서 4두에 더 집중을 많이 할 수 있습니다. 확실히 어제도 하체하고 오늘도 하체하고 불탑니다. 지금 확실히 부어있어요. 그래서 갈라지는 것도 좀 덜하고 죽여야 됩니다. 다리는 그냥 남자가 다리 운동 안 하면 안 됩니다. 정말로. 익스텐션 마지막 세트. 아, 입이 지금 굉장히 마릅니다. 할 수 있어요. 이제 다음 운동으로 레그 컬 할 겁니다. 컬. 그 죽는 느낌. 이미 뒤질 것 같은데. 레그 컬 같은 경우에는 앞꿈치를 살짝 당겨놓은 상태에서 가야 종아리의 긴장을 조금 뺀 상태로 올릴 수 있어서 앞꿈치를 좀 당긴 상태로 그대로 엉덩이까지 끌어올릴 겁니다. 이완보다는 수축에 크게 집중해서.
아, 말이 안 나오네, 힘들어서. 햄스트링만 딱 개입이 되려면 허리 반동을 어느 정도 줄여준 상태에서 가야 됩니다. 내가 완전히 골반을 좀 고정시켜둔 상태에서 가시는 게 좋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너무 많이 올라가지 않고 살짝 낮춘 상태에서 시작을 해요. 그러니까 내 하체를 살짝 낮춘 상태에서 시작을 하는 편이라서. 아니, 너 뒤져야 돼. 자, 바로 가겠습니다. 그냥. 아우. 네, 이제 adduction 진행할 겁니다. 힙 어덕션. Alright. 박재훈 선생님이 이제 보통 adduction을 맨 처음에 해서 우리 adduction을 맨 처음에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간에 좀 집어넣는 편입니다. adduction을 하게 되면 이제 내전근이 좀 긴장이 들어가면서 우리가 스쿼트를 하든 데드를 하든 이런 프리 웨이트 종목에서 안정성을 얻을 수 있어요. 근데 이제 그런 목적도 있긴 하지만 중요한 거는 또 내전근이 강해져야 결국엔 이 하체의 넓이 자체도 훨씬 좋아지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adduction을 했을 때 보통 내전근만 많이 생각을 하는데 대둔근 그리고 장요까지 같이 긴장이 들어온 상태에서 가면 더 좋습니다. 저는 이제 이완보단 수축에 집중해서 이제 운동을 할 건데, 와, 오늘 진짜 이게 중요한 게 오늘 하체잖아요. 근데 모레 하체가 걱정이 돼요. 제가 저번 대회 4등하고 정말 이를 갈고 준비를 했습니다. 저번 대회보다 지금 마이너스 2kg가 빠져 있어요. 약간 진짜 원동력이 좀 된 것 같습니다. 자세가 좀 흔들렸는데 이렇게라도 가져와야 됩니다. 같이 꽂아주실 생각은 없죠? 그 다음은 이제 thrust 할 겁니다. 이제 hip thrust 했을 때 개수를 한 20개에서 30개 정도는 가져갈 건데 오늘은 140kg로 30개씩 가져갈 겁니다. 같이 좀 꽂아주지. 저희 헬스장에 hip thrust machine도 있는데 3D 스미스가 좀 더 안정적으로 엉덩이 쪽에 오는 것 같아서 3D 스미스로 할 거고, hip thrust 했을 때 허리 부상을 방지를 하려면 일단 첫 번째로 시선을 턱을 당기고 가야 돼요. 그러니까 바를 계속 바라본 상태에서 그대로 뒤꿈치를 이용해서 쭉 민다라는 느낌으로 가야 되고, 너무 엉덩이를 집중하지 말고 오히려 뒤꿈치로 민다라는 느낌으로 가면 자연스럽게 엉덩이의 긴장을 좀 더 많이 가져갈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대둔근의 기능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렇게 11자가 아니라 앞꿈치를 살짝 벌려진 상태에서 이렇게 당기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당기는 기능에 맞춰서 앞꿈치를 11자가 아니라 앞꿈치 살짝 벌려준 상태로 무릎을 당긴다라는 느낌으로 올릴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수축 지점에서 무릎이 90도 정도를 유지한 상태로 올린다는 느낌으로. 아, 벌써 떨리네. 마지막 운동. 아우, 내압이 계속 차서 어우씨. 스티프 데드 할 거고요. 살짝 장요근 텐션 갖고 갈 거고, 앞꿈치에서 11자로 둔 게 아니라 살짝 벌려둔 상태에서 쭉 내려가서 아래쪽 내려가서 장요근 텐션까지 잡게끔 갈 겁니다. 스티프 데드는 데드리프트라는 동작을 짧게 가는 거거든요. 앞꿈치 살짝 벌려주고 이렇게 해서 이제 15개 아랫부분을 좀 집중해서 할 겁니다.
We don't need a night light, 'cause we're already glowing in your lifetime.
올라올 때는 이 무릎을 살짝 당긴다라는 느낌으로 올려줘야 더 좋습니다.
No one's ever shown you what we're showing tonight. Watch our young eyes light up the night sky. We ain't even scared of the monsters in our closets that made up. We ain't had enough tonight.
다 왔다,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했다.
Watch our young eyes light up the night sky.
Yeah, who cares if we're famous? 'Cause the stars already know what our name is. And it's starting to align. We'll be lighting up the night. Nobody gonna tame us. No fear, we ain't scared of danger.
오늘 운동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어제도 하체하고 오늘도 하체하니까 느낌이 와, 진짜 입에서 피 맛이 나네요. 물론 오늘 막 엄청나게 고강도의 운동을 한 건 아니었지만 아, 이거 할 수 있나 라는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도 다른 분들도 그럴 것 같아요. 이게 또 끝나면 또 뿌듯합니다. 이게 하루하루 이렇게 뿌듯함들이 쌓여서 결국에는 또 몸이 만들어지고, 그리고 또 대회를 나가고 또 바디 프로필도 찍고 다 쌓여서 되는 것 같습니다. 그냥 일주일, 한 달, 두 달 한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진짜 엄청 많은 노력들이 쌓이는 거다 보니까 뿌듯합니다. 오늘은 하체 운동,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해냈다.
Light it up, light it up, light it up, light it up. Light up the night sky, light up the
Light it up, light it up, light it up, light it
Light up the night sky, light up the
Let's toast.